카멜레온처럼 변신한다. 미츠바 카멜레온 선글라스 초특급 쇼핑 찬스. 다 다른 렌즈를 다섯 개나. 탈부착 렌즈 블랙, 옐로우, 브라운에 형광, 그린 편광 렌즈까지 무려 오 종. 선글라스 하나로 선글라스 다섯 개 효과. 카멜레온처럼 다채롭게 자유 변신하세요.
Wow.
와우, 유럽 스타일 미츠바 선글라스를, 그것도 렌즈가 무려 다섯 개, 그것도 다 다른 컬러로, 게다가 안경 쓰시는 분을 위한 도수렌즈 클립까지.
European style Mitsuba sunglasses with five different lenses? Do, do they come in different colors? And it comes with a clip for people who wear glasses.
아니, 이런 횡재가 있나요?
Wow. Is this windfall even possible?
강렬한 자외선, 눈부심, 눈가 피부도 걱정 마세요. 오 종 모두 유브이 렌즈 탑재, 자외선을 차단, 눈의 피로를 덜고 다중 압축 기술로 보다 선명한 고화질 렌즈, 거기에 난반사를 차단하는 편광 렌즈까지. 눈부심은 잡고 시야는 선명하게 도수렌즈 클립을 추가 구성. 안경 쓰시는 분들도 오케이. 끼우고 끼우고 딱! 간단한 탈부착으로 블랙, 옐로우, 브라운의 형광, 그린 형광까지 무려 오 종. 선글라스 다섯 개로 자유롭게 변신. 단 십칠 그램. 가볍고 유연한 고강도 프레임의 렌즈도 특수 탄성 소재. 마구 내리치고 밟아도 끄떡없고 인체공학적 곡면 디자인으로 옆으로 침투하는 먼지, 자외선까지 커버. 착 붙으면서도 조임없이 편안하게. 귀 부분 미끄럼 방지 소재, 통풍 설계, 마찰이 적은 부드러운 실리콘 코패드까지. 액티브한 활동에도 흘러내릴 걱정 NO! 쓴 듯 안 쓴 듯 구매 착용감. 하나만 선택 NO!
Choose one? No, I'll give you five different lenses.
컬러별로 다섯 개 다 드리니까 선글라스가 다섯 개나 생기는 셈이죠.
That's five different sunglasses. We've got U V protection and polarized lenses.
자외선 차단은 물론 편광 렌즈까지.
For when you're driving or you're fishing, it helps to diffuse that cloud cover.
운전할 때, 낚시할 때 뿌연 난반사를 잡아주는 편광 렌즈, 안전을 위해서도 꼭 필요하죠.
And you need it for safety, right?
자외선 차단되죠.
U V rays, polarized lenses, I can wear glasses.
편광 렌즈 있죠. 안경 쓰고도 쓸 수 있고 원하는 게 다 있어요.
I have everything I want.
잠깐! 비싼 편광 렌즈까지. 그래서 편광 확인 카드도 드립니다. 보세요. 보이지 않던 그림이 편광 렌즈로 보면 선명하죠? 보다 선명한 고화질 렌즈, 거기에 난반사를 차단하는 편광 렌즈까지. 눈부심은 잡고 시야는 선명하게.
너무 가볍고 편해서 선글라스 낀 걸 잊어버린다니까요.
Oh, it's so light. It's so easy to forget about sunglasses.
와우, 이 가격에 렌즈가 다섯 개?
Wow, пять лет! Как будто выиграла в лотерею.
복권에 당첨된 것 같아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자외선 차단. 햇볕이 강한 날, 흐린 날, 평상시 눈 보호는 물론 주 야간 운전에도 난반사를 막고 조깅, 낚시, 등산, 골프 등 레저 활동 시에도 눈을 편안하게. 날씨나 상황에 따라 초간단 교체, 기능성과 실용성을 겸비한 사계절 선글라스.
이 놀라운 구성 언제 사라질지 모릅니다. 자, 여러분 빨리 전화주세요. 서두르세요. 미츠바 카멜레온 선글라스 티비홈쇼핑 런칭 파격 할인 단행. 초경량 고강도 신소재 프레임에 탈부착 렌즈 블랙, 옐로우, 브라운에 형광 렌즈 하나 더. 게다가 난반사 차단 그린 형광 렌즈까지 무려 오 종. 진짜라야 그림이 보이는 형광 확인 카드도 드리고 안경 쓰시는 분을 위한 도수렌즈 클립, 간편 보관 파우치, 분실방지 목걸이 줄, 고급 이용 품질 보증서, 이 모두를 깔끔 보관하는 하드 케이스까지 무려 무려 십삼 종 엄청난 구성을 소비자가 십삼만 구천팔백 원에서 앞자리 똑된 단 삼만 구천팔백 원. 렌즈가 무려 다섯 개, 그것도 미츠바 브랜드를 믿기 힘든 파격 할인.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